마태복음 사 장 칠 절 Ἐφεῖ αὐτῷ ὁ Ἰησοῦς πάλιν γέγραπται οὐκ ἐκπειράσεις Κύριον τὸν Θεόν σου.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그는 디아볼로스, 마귀를 가리킵니다. 다시 적혀 있기를 시험하지 말아라 주 너희 하나님을. 본문은 예수님께서 신명기서 육 장 십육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너희가 이스라엘이 마사에서 시험한 것처럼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. 그 앞절에 마귀가 예수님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. 왜냐하면 시편 구십일 편에 적혀 있기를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겠다라고 마귀가 문맥을 벗어나서 곡해하면서 인용한 것에 대한 예수님의 응답입니다. 먼저 에프에이, 말하다, 확증하다, 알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. 여기서는 미완료 제이 부정과거로 쓰였습니다. 삼 인칭 단수. 원형은 phemi입니다. Face가 이 인칭 단수, phasin, 복수 형태는 phamen, phate, phasin입니다. 시험하지 말아라 주 너희 하나님을. ἐκπειράσεις, ἐκ와 πειράζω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. ἐκ는 out of 라는 뜻이고 πειράζω는 시험하다 입니다. 그래서 아마도 주 너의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시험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아닐까 합니다. 하나님으로부터 실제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험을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마귀의 유혹에도 테스트에도 잘못된 성경 인용에 다시 한번 성경 말씀으로 기록된 바 이렇게 마귀에게 말씀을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